근데 내가 꿈에 어떤 나이 많은 선생님한테 전화 상담을 한 거야.
어, 네.
내가 무당인데 힘들다고. 내가 첫 마디가 그랬던 것 같아. 제가 진짜 무당일까요? 아닐까요? 너 무당이야? 그러길래 제가 아직까지 무당이에요? 너 계속 무당이야. 그러는 거야.
이렇게 좀 반대로 선생님께 질문 드리면 선생님은 무당이신데 선생님은 진짜 무당인가요?
응. 응. 한 10년 되면 진짜 무당 안 될까? <laughs> 각각 가짜 무당 얘기하니까는 꿈꿨다. 내가 할머니한테 할머니 나는 진짜 무당이야 가짜 무당 했더니 너 진짜 무당인데 꿈꿨어 진짜.
사실 이거 카메라 딱 켜기 전에 제가 여쭤본 게 무당은 가짜 무당을 바로 알아볼 수 있나?
아니 나는 솔직히 그는 못 알아볼 거라 생각하거든요. 무당도 같은 무당 뭐 몰라. 요즘 무당 선생님 엄청 많잖아. 몰라. 나는 못 알아볼 것 같아. 솔직히 얘기하면 막 만신이랑 나 엄청 드신 선생님이 왔는데 내가 그냥 보고 저 사람 가짜도 어떻게 알아봐.
음, 음.
뭐 만약에 뭐 법당 간다래 뭔가 그 하는 행위? 아 그래도 못 알아볼 수도 있겠지. 잘 모르겠어. 아직은 내가 애동이라.
아, 근데 신당을 모시거나 뭐 단지를 모셨거나 이런 건 보이시잖아요.
응. 그죠. 그런 건 보이죠. 근데 그런 거 멋있다고 다 가짜무당 진짜 무당은 보이진 않아요.
아, 그러니까 그걸 모신지 안 모신지는 알 수 있지만 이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
몰라.
좀 더 이렇게 뭐,
같이 내 본다래 뭘 해봐야지 아는 거지.
음,
우리가 그러니까 너 무당, 전화 상담 때 너 무당이지 알잖아.
음,
그것처럼. 근데 내가 꿈에 어떤 나이 많은 선생님한테 전화 상담을 한 거야.
어, 네.
내가 무당인데 힘들다고. 내가 첫 마디가 그랬던 것 같아. 제가 진짜 무당일까요? 아닐까요? 그랬던 것 같아.
꿈에서 선생님께서
그랬더니 나이 많은 이 노만신 선생님이 너 무당이야? 그러길래 제가 아직까지 무당이에요? 너 계속 무당이야. 그러는 거야. 에? 하고 끊었어요. 근데 우리 할머니가 그러고 나서 할머니 꿈에 너 무당이라니까?
음,
그건 알 수 있겠다. 그 대표님은 무꾸리가 뭔지 알죠?
들어보긴 했는데.
아, 이 무속, 이 채널을 하면서 무꾸리를 모르면 어떡해?
아, 지금 당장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. 갑자기 물어보시니까.
무꾸리가 무당이잖아. 옛날 표현으로 무당이야, 무꾸리가.
아, 네네네.
근데 나는 이 꿈을 언제 꿨냐면 3년 전에 꿨는데 내가 이게 심적으로 힘들 때 막 이 길을 10년, 20년 돼도 이 길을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그런 생각 누구나 들 거라 생각을 해.
음,
근데 나 3년 됐을 때 근데 좀 진짜 너무 많이 마음이 힘들었어.
음,
진짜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고 때 꿈에 할머니가 딱 나오더니 그때 나도 무꾸리가 뭔지 몰랐어. 할머니가 너는 무꾸리로 태어났어. 너는 무꾸리야 그래요. 무꾸리? 근데 무꾸리 하는데 바로 아 무당 알아들었어.
아, 어,
꿈으로 바로 알아들었어. 왜 제가 무꾸리예요? 했더니 너는 무꾸리로 태어났어. 할머니가 그러는 거야. 너는 무꾸리 하려고 태어났어. 그러길래 아 그러고 깼어. 근데 나는 꿈에서 내가 무꾸리라는 무꾸리가 아 무당이구나. 옛날 표현으로 무당이라는 걸 알았어.
음, 음, 어,
근데 혹시나 해서 또 찾아봤어. 이게 무당이래 무꾸리가. 그래서 내가 다른 여러 선생님도 막 일하고 일하고 친구들한테 물어봤어. 같이 이게 하는 동생들한테 야 너 무꾸리가 뭔지 아냐 했더니 누나 무꾸리가 뭐야 그러길래 무꾸리가 뭔지도 몰라?
음, 음,
그래요?
선생님 꿈에 할머니가 저번 무꾸리래요. 그러길래 그 선생님 그래요. 넌 무당이야. 그러길래 치보니까 무꾸리 무당이라 나오죠. 안 쳐봤어?
예, 점치는 행위. 음,
그러니까 그걸 하는 사람이 옛날 표현으로 무꾸리를 무당이라고 한대.
음,
근데 무꾸리라는 간판을 들고 무당을 하는 선생님들도 계세요. 내 인터넷 쳐봤어.
음, 음,
그걸 찾아보니까 있어. 그게. 그것처럼 그래서 내가 아 나는 그 할머니가 내가 힘들어서 방황을 할 때 너는 무꾸리라는 표현까지 써주면서 무당이라고 했으니까 무당은 맞나 보다. 그걸 다시 내가 마음을 다 잡았단 말이에요.
음,
그것처럼 그냥 봤을 때 아 법당을 모시는 분이구나. 그건 알 수 있는데 저분이 진짜 무당 가짜 무당인 거는 모르겠어.
음.
나는 그건 모를 것 같아.
이렇게 좀 반대로 선생님께 질문 드리면 선생님은 무당이신데 선생님은 진짜 무당인가요?
응. 응. 한 10년 되면 진짜 무당 안 될까? <laughs> 아 뭐든지 그 밥을 10년은 먹어야지.
음, 음,
왜 좀 한다라고 하잖아. 아직 이제 6년차밖에 안 됐으니까 한 10년쯤 되면 이제 조금 비스무리하게 안 갈까? 진짜 무당으로?
음.
아닌가? 좀 아닌가?
뭐 저는 이제
<laughs> 모르겠어요. 아직까지 뭐 이 완성은 없어요. 뭐든지 간에 계속 배워야 되고 만들어 가야 되는 거잖아요.
음, 음,
어쨌든 간에 직업은 무당이지.
음,
이름은 무당이지. 그죠? 맞잖아요.
네,
직업은 무당이 맞는데 진짜 무당, 뭐 가짜 무당, 참된 무당 그러기보다는 그냥 그러잖아요. 내가 이렇게 한 번씩 방황하고 선생님들한테 힘들다, 지금도 힘들다 하면 그래요. 나한테는 선생님들이 아직도 선녀라 그러거든. 선녀야, 그냥 할머니만 보면 한 사람만 보고 가면 돼.
음,
여러 명 필요 없다.
음,
할머니, 할아버지만 보고 가면 되지. 가짜 무당, 진짜 무당은 없다.
음,
그냥 네가 그 믿음, 여러 신을 모셔야지 진짜 무당이 아니다. 여러 신이 다 하고 엄청 잘 불려야지 무당이 아니고 너의 믿음이다. 그것 또한도 할머니만 믿고 도와주세요. 할아버지만 믿고 도와주세요. 한 분만 도와줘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고 무당이다. 그러니 막 이분이 저는 할머니밖에 안 느껴져요.
음,
할아버지밖에 안 느껴진다고 해서 나는 무당이 아닌가 봐가 아니라 그냥 너로 도와주는 그 한 분만 있어도 너는 무당이고 무당으로 살아가는 거니 그냥 지금 있는 그대로 하면서 살아가면 된다. 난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는 선생님 한 분 딱 계셔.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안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.
음,
어디 갔을 때 왜 장군님이 안 느껴지지?
음,
애기씨가 안 느껴지잖아. 아, 이 순간은 그냥 할머니만 내가 느껴지나 보다. 그냥 할아버지만 느껴지나 보다.
음,
지금은 그냥 나도 막 이제 그렇게 이제 가는 거지. 무조건 막 다 느끼고 다 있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.
음.
그렇기 때문에 뭐 참된 무당, 뭐 진짜 무당은 뭐 하기 나름이지 않을까 싶네요. <laughs>